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수 연동 종목들이 좀 셌죠. 그죠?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급등을 했고, 그 외 종목들, 테마성 종목들은 예, 조금 움직임이 좀 둔했습니다. 음, 내일 관심 종목 어, 이치한불하고 오늘하고 똑같이 이제 현대로템 좀 보겠습니다. 음, 이게 이제 분할 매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죠? 어, 차분하게 좀 모아보는 전략으로 해서 분할 매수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구천오백 원 이하로는 분명히 내려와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가 깨지면 이만 칠천칠백 원 여기가, 음, 이게 이제 깨져버리면 절반은 좀 비중 조절했다가, 아, 나중에 여기 이만 칠천 원 여기서 뭐 다시 한번 하던가, 이십일선은 한 번에 잘 깨지는 않을 겁니다. 음, 골드 크로스가 이제 막 나온 거기 때문에 이십일선만 다 뚫고 내려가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음, 이십일선에서는 많이 빠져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준연봉을 얘로 잡아놓고, 예, 요 근처에서 이렇게 한번 삼 등분 나눠가지고 한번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종가상으로는 예, 매수권 영역으로 좀 내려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이만 팔천삼백 원 정도까지는 예, 분할 매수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대로템, 이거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죠. 어, 여기까지 중심 이만 구천 원, 팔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런 식으로 나눠보시라 했죠. 그죠? 그래서 좀 보유 한번 해보시고, 다음 주에 이제 정상회담 직전이라도 급등 한번 나오면, 예, 뭐 단기로 뭐 수익을 챙기시던가 그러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가 저항대가 되는 거니까. 여튼 여전히 매수 구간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내일 음, 이참부 현대로템 두 종목 계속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이제 예림당하고 예림당 어, 육천육백 원 밑에 여기 왔을 때 이제 음, 단기 매매 좀 해보셔도 된다라고 댓글 남겨드렸던 거, 아침에 사, 음, 뭐 큰 수익은 아니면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은 한번 줬어요. 그죠? 그 다음에 철도조 부산산업도 좀 잘 보시라고 했던 부분인데 십팔만 원 이하권에서 댓글 보셨나 모르겠네. 자, 여튼 요 정도만 좀, 음, 보는 걸로 하고, 내일 현대로템 이치한부 화장품주는 역시나 바닥권 종목이에요. 살살 모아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 종목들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모아보시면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저번부터 얘기했죠. 그래서 어, 코오롱, 제가 코오롱 뭐였었죠? 생명과학 있었죠? 어, 코오롱 생명과학, 예, 요 종목 했었는데 계속 올라가죠. 그죠? 응? 계속 올라가. 이게 음, 이 정도는 와야 돼요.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아무리 보다도. 여튼 예, 그냥 그렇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바이오 종목들은 이월 말 지나서 삼월달 되면 탄력이 더 좋아질 겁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오늘 이제 지난주에 가장 매집을 많이 했던 게 이제 얘기 많이 했던 종목이 용평이에요. 용평. 어, 오늘 음, 반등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좀 어, 반등이 좀 들어왔죠, 그죠? 어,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부분인데, 어쨌든 남북경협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 바이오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다 문의하시면 문의하시면 됩니다. 카페 오는 거는 알려드렸죠. 네이버에다, 네이버에서 황금라인 검색 기법 검색하시고 카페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같이 댓글도 남겨드리니까 참고로 보시면은 종목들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